업무 설계와 요구사항 매핑이 완료되면 업무 설계와 요구사항 정보를 기준으로 개발 대상이 생성됩니다. 설계 유형을 선택하면 설계 유형에 따라 기능 명세, Screen, Interface 등으로 설계 문서가 자동으로 생성됩니다. 개발 유형, 설계 아이디, Milestone 그리고 구현 방안을 입력하여 개발 대상 정보를 편집합니다. 관련 정보는 생성된 개발 대상과 매핑된 기능 분석 및 Task 정보가 조회됩니다. 작업계획 수립을 위해 프로젝트 사용자 중 설계자를 선택하고 설계 시작일, 종료일을 선택하며 개발자도 동일한 방법으로 선택하여 입력합니다. 마지막으로 간이법 Function Point 정보인 유형별 화면 수와 테이블 수 그리고 설계 변경 비율을 입력하면 단계별 소요 시간이 자동 계산되므로 일반 개발 소요 공수를 확인할 수 있습니다. 개발 대상을 확정하면 설계 유형별 시스템 설계 문서가 자동 생성되므로 요구사항과 업무 설계, 그리고 시스템 설계가 연계되어 진척 관리와 요구 추적이 용이합니다.